좌파들 다 빼줘놓고 이제 와갖고 사면 남용권 안 된다. 이거 조국, 정경심, 윤미향, 최강욱 빼주기 이전에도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얘기 했었어요. 사면권 남용 안 된다고. 사면해주면 안 된다! 그래놓고 지는 집권하자마자 이 빨갱이들 다 빼주고 이제 좌파들 빼줄 사람이 없고 보수들 집어넣어야 되니까 특별 사면이 없다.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이용해갖고 대한민국의 안보와 주권과 특히 사유재산을 빼뜨는 역대 대통령이 있었어요? 이 새끼 최초야, 최초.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금 내가 봤을 때 21세기 히틀러라고 내가 말씀드린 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어저께 인천공항공사 사장이 폭로를 했어요. 나 이분의 성향이 뭔지 몰라. 나 처음 봤는데 이게 지금 이재명이가 또 협박질하는 거예요. 신임 사장 올 때까지 인사를 하지 말으라고 협박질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지. 이 사람 임기가 아직 남았잖아요. 이게 딱 이 제목만 보면 생각나는 게 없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기업들이 국민들이 왜 허리가 휘어지고 나라가 왜 휘청될까요? 이재명이가 물론 이 트럼프 일기 때 북한에 대북 송금한 걸로 국제법에 미국 실정법에 걸려있기 때문에 협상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관세 협상이 지금 딱 묶여 있잖아. 타결이 안 돼 있잖아요. 어저께 제가 팩트시트도 공개해 드렸죠. 6.3 대선 이전에 경제통인 이 한덕수 국무총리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하고 얼마나 관계가 좋았습니까? 제일 먼저 한국에다 소스를 줬잖아. 한미 관세 협상을 제일 먼저 한국이 해버리면 엄청난 혜택이 간다. 늦을수록 안 좋다. 근데 이거를 누가 뜯어 말겼죠? 이재명하고 정청래 민주당 새끼들잖아. 절대 하지 말으라고. 뭐 대선 개입이니 이지랄 하면서 만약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관세 협상을 잘 마무리했다면 이 지경까지 안 됐을 것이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도 없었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이재명과 정청래 이 민주당 새끼들이 나라가 작살이 나던 말던 간에 대권을 잡고 나라를 이렇게 아작을 내기 위해서 관세 협상을 못하게끔 막았지 않습니까? 그거 똑같아. 그 6개월을 못 기다리냐? 근데 이게 웃긴 게 이 사람이 폭로한 영상들을 한 10분 내외짜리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틀어드리진 않겠지만 이 국회 소통관에서 인천공항 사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아주 그냥 신락같이 그냥 뼈 때리는 폭로들만 했어요. 대통령실에, 그러니까 이재명의 초법적 권한 남용과 이로 인한 위험성을 국민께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다. 올해 1월 1일자 정기 인사를 앞두고 지난해 12월 중순, 그러니까 올해 1월 1일이면 2026년이고 12월이면 이제 지난달이죠. 이재명 정부 들어서 한 6개월 이후 12월 중순부터 이재명의 뜻이라면서 신임 기관장이 올 때까지 인사를 시행하지 말라라는 지속적인, 그러니까 인사권은 이 사장한테 있잖아. 고유의 권한인데 이거를 만약에 현 인천공항 사장이 임명을 해버리면 골치 아파지잖아. 그러니까 스톱 시키고 기다려. 우리가 할 거야. 이거야 지금. 인천공항도 지금 말이 많죠.
엄청나게 털리고 있어요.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 자, 그래서 인천공항 사장이 정기 인사의 불가피성을 강조하며 뜻을 굽히지 않자 3급 이하 하위직만 시행해라. 관리자 공석 시 직무대행 체제 전환, 인사 내용을 대통령실 사전보고 및 승인 후 시행 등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서 불법적 인사 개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훈식이라는 대통령 비서실장 있죠. 김현지가 꼽아놓은 이 꼬봉 새끼. 이 새끼가 계속 전화해가지고 협박질을 했다라는 거야. 아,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심기가 불편하다. 이지랄하면서 협박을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마치 그 대통령 선거 이전에 관세 협상 하지 말라고 협박했던, 지금 관세 협상이 잘 됐습니까? 그렇게 지들이 한다고 한덕수 총리를 갖다가 못하게 막았으면 지들이 잘해야 되는데 지금 개작살을 내놓고 대한민국이 지금 끝장나게 생겼는데 인천공항까지 이제 개입을 합니다. 이 개입하면 안 되죠. 고유의 권한인데 국민들의 개인 사유재산을 강탈하는 것도 강탈하는 거고 미래재산까지 국민연금 뭐 퇴직연금까지 다 갖다 쓰고 자빠졌고, 지금 보시면 이 새끼들이 뭐 방송 미디어 통신위를 만들어가지고 김종철이라는 위원장을 또 앉혀놓고 이놈이 국가보호법 폐지, 노랑봉투법 지지하는 이런 놈을 갖다가 이재명이 꼽아놓은 거 아닙니까? 방송통신위원회하고 틀린 거예요. 이재명이 만들어 놓은 거야. 이 기관을. 거기 위원장을 김종철이라는 빨갱이를 앉혀놓은 거라고. 공정관리위원장은 또 김어준 방송에 나가갖고 쿠팡 때려잡겠다고 그러고 앉아있지. 농협 지금 쌀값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 그것도 이재명이가 기관 만들어갖고 이재명 친구 꼽아놨지. 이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이게 대한민국 전반적인 시스템을 아예 그냥 이재명 공화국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국가 경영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와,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 새끼가 얼마나 악질이냐면 이번 그 설 특별 사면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재명이 아가리 돌리는 거 보세요. 사면권 남용은 안 된다라는 입장이 확고하다. 뭐 좋은 말이지. 악질 범죄자들은 또 정치인들은 들어갔다 잠깐 나오고 그러잖아요. 네가 그거 노리고 있는 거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말이 맨날 바뀌는 게 요게 언제야? 올 여름이야. 지가 집권하고 2개월 후에 특별 사면을 싹 해줬어. 조국, 정경심, 윤미향, 최강욱 등 엄청나게 좌파들을 다 풀어줬다고. 이제 풀어줄 사람이 없지. 다 보수들만 들어앉아 있고 보수 인사들은 이제 앞으로 쳐넣어야 되니까 못을 받겠다라는 거야. 못 나오게. 그래놓고 나중에 보세요. 지 들어가면 또 사면 타령할 겁니다. 이게 나쁜 놈이에요. 지는 좌파들 다 빼줘놓고 이제 와갖고 사면 남용권 안 된다. 이 새끼 이거 조국, 정경심, 윤미향, 최강욱 빼주기 이전에도 이거 이런 얘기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얘기 했었어요. 사면권 남용 안 된다고. 사면해주면 안 된다. 그래놓고 지는 집권하자마자 이 빨갱이들 다 빼주고 이제 좌파들 빼줄 사람이 없고 보수들 집어넣어야 되니까 특별 사면이 없다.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이런 말이 없다라는 건 안 빼주겠다라는 거야. 아예 검토조차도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놈? 이건 뭐 욕도 하기도 진짜 아까워. 아가리를 그냥 와, 이거 보세요. 부동산 투기는 지들이 다 해놓고, 서민들은 집도 못 사게, 전세 자금도 마련 못하게, 대출 다 틀어막고, 중국 짜장 새끼들 집 사게 그냥 풀어 제껴놓고, 지금 짜장면들에게 우리가 새들어 살아야 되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놓은 새끼들이, 아니 구윤철이라든지 다 봐봐. 집권하자마자 부동산 정책 이재명이 내놓기 전에 싹 다 대출 이빠이 받았고 집 다 사지 않았어요? 부동산 투기꾼 다 투기꾼밖에 없어 이 새끼들은. 그래놓고 부동산 잡겠다고 세금 걷겠다라는 거야. 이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정상적인 국민들이라면 좌우를 떠나서 이 민주당이 총선 말아먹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안 그래. 이재명이가 살인을 저질러도 뽑는다. 이번에 6.3 대선 때 보셨잖아요. 대법원 판결이 났는데도 이 새끼 뽑는 거 보라고. 대북송금 목덜미 잡혀가 관세협상 안 된다 그래도 이 새끼 뽑는 거 보라고. 절대 전라도를 비롯한 이런 놈들 살인을 저지르도 이재명과 민주당 뽑아요. 그래서 내가 5.18 가서 길 필요 없다라는 거야. 표 안 준다고. 과거에는 그래도 그나마 언론이 조금이라도 살아있을 때는 팩트를, 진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함으로써 중도나 완전히 좌쪽 말고 그런 사람들이 표 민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됐지만 지금은 완전히 상황이 틀려요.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거든요. 언론도 완전히 미쳐버렸고 리서치 회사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는 이 새끼가 이지랄 해도 이걸 또 악용하는 거예요. 다 알지. 국민들이 개돼지화가 됐다라는 거. 분명히 이 세금도 예를 들어서 물리적으로 만약에 타격이 간다 그러면 지방선거 전에 했다 그러면 타격이 오겠지만 지방선거 다 헤쳐먹고 싹쓸이 한 다음에 돈 다 걷어들일 거예요. 돈 몇 푼 뿌려놓고 내가 세금 이빠이 낸다 그랬죠? 부동산 잡는데 세금 갖다 댑니까? 그리고 이 새끼가 과거에 이 부동산 공급하겠다고 하면서 세금 대책 절대 안 하겠다고 비판했던 새끼가 이 새끼예요. 근데 지가 이제 돈 필요하니까 부동산 핑계 대면서 부동산이 사회적 문제가 되면 세금을 동원해야겠다. 아니, 부동산이 사회적 문제가 된다면이 아니잖아. 이거 지방선거 노리는 거라니까. 지방선거 이후야. 사회적 문제가 언제부터 했습니까? 지금 집값이 계속 올라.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내려도 올려도 계속 올라. 송파는 뭐 20%가 넘게 오르고 강남은 아직도 15%, 16% 오르고 안 돼. 이건 잡을 수가 없어. 그런데 이 새끼들은 지금 국민들을 또 개돼지로 생각하고 부동산이 사회적 문제가 되면 세금 걷겠다? 아니, 문제는 지가 일으켜놓고 똥은 지가 싸질러 놓고 왜 똥을 국민보로 치우라 그럽니까? 이 새끼는 이것뿐만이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바로 잡아 끌어야 돼. 이건 좌우를 막론하고, 아, 여러분들 노후자금을 막 땡겨서 쓰잖아, 이 새끼 지금. 지 그 코스피에다 때려 박는다고. 그리고 해외 투자한 환헤지, 직장인 퇴직금도 일시불로 받지 못하게. 야, 50만 원 나눠가자. 지금 우리 목돈 필요해. 이거 확정진다 그랬잖아요. 이거만 보면은 확정된 거야. 어저께 그저께 얘네들 보면서 이번 달 안에 매듭 짓겠다 그랬잖아요.
니네들이 무슨 매듭을 짓고 나발이야. 야, 직장인들 퇴직금을 왜 니네들이 갖다 쓰냐고. 나중에 퇴직금이 국민연금처럼 고갈이 되든지 말든지 나눠서 받으라고? 직장인들, 국민들 개인 사유재산을 막 갖다 쓴다니까 이 새끼가. 이거 왜 내가 왜 확정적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환율 떨어질 것을 예측했다는 거야. 네가 이 새끼야 배추도사야 무도사야? 생리대 도사야? 환율이 떨어진다? 절대 안 떨어지죠. 근데 이거 여러분들 노후자금 국민연금으로 지금 그나마 때려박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행에서 그나마 조금 있는 달러 프로 제끼고 앞으로 이제 걷어들일 거. 아까 얘기했던 부동산 잡겠다고 세금 걷어들이고 직장인들의 퇴직금 그게 얼마인 줄 알아요? 400조가 넘어요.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된 금액이 1200조인가 그래요. 어마어마하죠. 대한민국 한 해 국가 예산 2배가 넘어요. 이거를 갖다 아작을 내고 있어 이 새끼가 지금. 환율이 어떻게 떨어져? 달러가 안 들어오는데 무역이 안 되는데 너 노란봉투법 해제시켰냐? 폐지했냐? 기업 투자 못하게 하고 해외 투자들 다 내쫓고 어떻게? 관세 협상 개같이 해갖고 지금 그나마 코스피 버티고 있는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도 지금 25% 행정명령 떨어졌잖아. 미국 트럼프 입에서. 그럼 이제 뭘로 돈 벌어들여? 어? 우리 무슨 중국처럼 자급자족이 되거나 뭐 팔 게 있냐? 대한민국은 무역국가지만 원자재를 수입해갖고 조립하거나 가공해서 팔잖아. 그게 비싼데 무슨 놈의 돈을 어디서 달러를 버냐고. 왜 환율이 어떻게 떨어진다는 거야. 있잖아. 국민연금 해외 투자되어 있는 거 환해지. 직장인 퇴직연금 410조 다 걷어들이고 전세자금까지 다 지들이 갖고 오고 해외 투자도 못하게 하고 막아놓은 다음에 이미 해외 투자가 돼 있는 것을 여러분들 개인 사유재산을 강제로 다 팔아 제끼는 새끼야 이 새끼라고. 네가 뭔데 환율 떨어질 걸 예측을 해 이 새끼야. 떨어지지도 않겠지만 만약에 떨어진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이유예요. 여러분들 개인 사유재산을 싹 다 긁어가지고 지 돈처럼 쓰는 거야. 지 쌈짓돈 쓰듯이. 이런 새끼가 내란범한 이런 놈을 사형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라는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이용해갖고 대한민국의 안보와 주권과 특히 사유재산을 빼뜨는 역대 대통령이 있었어요? 이 새끼가 최초야 최초. 국민의 사유재산을 아예 강탈을 해. 전세자금 대출 이거 날려먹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 새끼야. 네가 관리해갖고 집주인이 관리 못하고 네가 관리해갖고 이거 날려먹으면 어떻게 해? 난 몰라야? 너 하나 구속되고 너 하나 사형되면 끝이냐? 전세자금 다 날려먹고 길바닥에 다 남게 생겼다니까? 지금 오늘 기사 보세요. 은행에서 돈이 얼마나 예금이 빠져나갔는지 이 새끼, 예? 아가리의 놀림에 놀아나갔고 다 코스피에 때려박는 거 아니야. 뭐 내년 하반기까지 좋아진다? 어떤 아줌마 인터뷰 들어보니까 은행 이자는 너무 싸갖고 이재명 말 믿고 코스피 다 때려박는 거. 이거 나중에 이제 보세요. 코스피 작살났을 때 그때 울고불고 하지 마, 이 개돼지들아. 나는 거의 투자할 돈도 없으니까 피해자도 아니지만 건물 갖고 있는 사람들 다 전세 끼고 건물 짓거나 할 거예요. 전세자금 이 새끼가 지금 아이고 사장님 일단 맡겨봐, 제가 잘해드릴게. 완전 사기꾼. 지금 내가 말하는 그대로예요. 이 새끼들이 말하는 논리와 주장이. 나한테 일단 맡겨봐. 퇴직연금 일단 맡겨봐. 잘해드릴게. 모르는 개돼지들은 아유 괜찮을 수 있겠네. 일단은 이건 개인 사유재산을 왜 지가 개입해갖고 다 뺐더냐고. 아무튼 니네들 봐봐. 지금 이제 여기에 빠져드는, 충분히 빠져들 수 있는 게 잘 챙겨줄게. 퇴직연금 우리한테 정부에 맡겨봐. 지금 그 돈 국민연금 1200조에 퇴직연금 410조에 전세자금은 얼마인지도 몰라. 이거 도대체 이 새끼는 빚을 얼마 내고 그것도 모자라서 국민들 사유재산을 다 빼들어갖고 그냥 아예 대한민국을 한 방에 그냥 하향 평준화 북한 인민처럼 길바닥에 나앉게 만들어서 손가락 빨게 해가지고 봐봐. 기반시설까지 다 작살냈잖아. 일자리 없애죠. 기업들 다 작살내놨지. 이 뭘로 먹고 살 거야 이제. 북한의 인민 내는 거야. 하향 평준화로 김정은이 아가리에다가 이 나라를 넘겨주겠다는 거야. 그게 이 새끼 목적이라 내가 몇 번 얘기해. 근데 이건 도가 너무 지나치네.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국민들의 사유재산 이제 집까지 뺏든다잖아. 일단 한번 맡겨봐. 내가 잘 쳐드릴게. 사기꾼들이 그러죠. 그리고 나중에 부도 내고 사기치고 도망가 버리잖아. 아이고 내 돈. 딱 그 시기야 이 새끼. 이놈이 경기도지사 때부터 성남시장 때부터 국가 세금으로 얼마나 헤쳐먹은지 털어봐야 알겠지만 단적인 예로 우리가 이놈이 국채를 발행해서 돈 뿌릴 때 현금 줍니까? 안 주잖아. 딱 지역 화폐 만들어서 고기 아니면 못 쓰게. 까먹어서 못 쓰거나 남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못 쓴 사람도 있잖아. 저번에도 뭐 2천조가 2천억인가 남았다며. 소비 쿠폰 이런 거. 이거는 말 그대로 장담컨대 화폐깡이고요. 이 새끼가 성남시장 경기도에서 헤쳐먹었을 때 그 수법이야. 돈으로 달라 그래봐요. 안 줘. 화폐 발행업자나 쿠폰 발행업자에서 뒷거래에서 헤쳐먹는 새끼야 이 새끼가. 그거 재미 봤잖아. 내가 대통령 선거 전에 했잖아. 이놈이 만약에 대변이면 성남시장 때나 경기도에서 해떠먹었던 대장동, 백현동 소비 쿠폰, 화폐깡 이거 전 국민으로 확대해갖고 나라를 아예 집어삼킬 거라 그랬잖아. 딱 이 새끼가 지금 이 지랄 하고 있잖아. 근데 내 예상하고 틀리게 전세 자금까지 다 빨아제끼고 퇴직금까지 지가 다 빨아제낄 줄 난 몰랐거든. 국민연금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문재인 때도 약간 그런 게 있었지만 이 정도는 아니거든. 강제로 막 그냥 환해지하고 투자된 해외 금액을 개인 사유재산을 그냥 지 마음대로 막 팔아제끼고 와 투자 못하게 막아버리고 이런 새끼는 처음 봤어요.